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어? 지금 보내주실 거예요?
어.
어, 네.
오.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요.
어?
뭐 저렇게
다뺑이.
달팽이.
아,
다뺑이 조류해. 다뺑이.
달팽이?
음, 음.
음.
달팽이 팀에 전화를 해.
다뺑이.
어, 달팽이. 오, 달팽이 안녕?
누워, 누워.
엄마, 아니, 엄마 달팽이 되기 싫어요. 이, 이, 뭐, 이, 라라 이모, 라라 이모.
이거
어, 나, 어, 나 달팽이야? 어, 나 달팽이?
다뺑이.
응, 달팽이.
다루.
다
다 누워, 다 누워.
나눠, 음, 나눴어.
나노, 누웠다. 누웠다.
어,
달팽이.
음,
아, 사진 찍어요? 아, 부에.
V.
음.
오, 각도를 잘 잡으시네요.
아이고.
이야.
아, V, V, V.
그 사진.
아빠 보이.
아빠 V.
네.
보이 다루.
다 누워.
난 누워서 V.
누워, 누워.
V.
보이.
V. V.
음, 음, 음.
달팽이. 누워도 달팽이야.
누워요, 달팽이야. 누워.
누워도 달팽이야.
응, 누워 달팽이야.
음,
앉아도 해봐.
응, 아.
어, 음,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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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달팽이. 여기도 달팽이. 달팽, 달팽이.
부이.
응.
아, 부이하라고?
V, V,
부이.
V, V.
부이.
V.
몇 살이야?
몇 살이냐고?
응? 몇 살이야? 나, 나? 나, 나 일곱 살. 일곱 살.
일곱 살?
일곱 살. 가윤이는?
몇 살?
가윤이 두 살. 두 살.
두 살.
두 살.
일곱 살이야?
응, 일곱 살이야.
아,
나 일곱 살이야.
일곱 살.
응, 일곱 살이야.
어.
일곱 살 달팽이. 일곱 살 달팽이.
일곱 살 뭐야?
음.
일곱 살?
응.
일곱 살 좀 많아요, 달팽이.
안 된대.
음.
안 돼?
어, 안
안 돼?
안 돼, 안 돼.
돼?
전화 안 돼?
안 돼, 안 돼. 일곱 살 안 돼.
전화 안 돼?
전화 안 된다고?
전화 안 돼?
어, 전화 안 된다.
어, 다시 조정한다. 자연이.
전화 온다.
어, 전화 온다.
아, 전화 왔어.
어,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어, 이 집, 이, 이 집 장사 잘 되네.
시트콤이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엄마.
여보세요.
가인이 전화 온다.
뭐 저렇게 많이,
가윤이 전화 왔어.
어, 가인이 전화 왔어?
가윤이 전화 왔어.
많이, 많이 찌들었다. 어떻게 저 알아? 텔레비도 안 보는데. 응?
오이, 오이.
여보세요.
조심해, 저기, 저기 얼굴.
그냥 뒤로 꽁 한다.
어.
옆에
달팽이. 여기 세 살 달팽이 주세요. 세 살 달팽이.
쳐다봤어요.
응, 세 살 달팽이 주세요.
세 살 달팽이 어디 있어, 가윤아? 세 살 달팽이 찾아봐.
세 살 달팽이.
쳐다봤어요.
어.
세 살 달팽이 어딨지?
여기.
오, 찾았어?
아, 보여주는 거야? 어, 거기 세 살 달팽이 있어.
오, 세 살 달팽이 보내주세요. 세 살 달팽이 보내주세요.
쳐다봤어요.
응.
찾아볼게.
나라 이모한테 보내주세요. 나라 이모한테 세 살 달팽이 보내주세요.
쳐다봤어요.
어, 거기 있어요.
어, 어, 좋아요, 좋아요.
보여주는 거야?
세 살 달팽이 좋아요. 세 살 달팽이로 보내주세요.
나,
세 개, 세 마리.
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천 원, 천 원, 천 원.
엄마, 저는 오늘도
전화 오네 또?
전화, 전화 또, 어, 전화 또 해줄 거야?
저는
아, 어.
달팽이 소리 줄까?
아, 달팽이, 어, 달팽이 보내줘. 달팽이 보내줘.
바로
응. 어?
그
아, 가윤이가 달팽이 됐어?
어, 직접 달팽이가 됐어.
어, 직접.
자.
어.
어.
가는 가는
가인이, 가인 V, V 해야지.
V, V, V 왜
가는
V, V.
안 해? V.
가인이 V 안 해? 달팽이 V 해야지. 지나가는데.
자기는 안 해.
불철주야 사장님이에요.
달팽이 해야 돼, 달팽이.
또
어.
아, 누워.
자, 누웠어. 누웠어.
이거 들고 누워.
어떻게
하치 이거 들고 빨리 누, 누우셔야 될 것 같아요, 아빠.
여기 누울까? 여기 누울까? 누울까?
하치.
들고 누울까?
다 누워.
다 누워.
다 누워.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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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어.
누웠다.
아, 엄마 누워요? 엄마 이거 찍어야 돼요.
아침, 아침, 아침 몇 살 달팽이 할까?
아,
어?
가나 하씨 몇 살, 몇 살이야?
사실 몇 살이야?
여섯 살. 여섯 살 달팽이. 너무 적나?
지금 고민 중이야. 2부가 7살이었는데 <laughs> 왜 하찌가 6살일까?
그, 그, 어.
오.
이거는 왜 하는 거야?
다쳤는지 검사하는 거야.
어, 보내야 돼서, 어.
아, 뭐 상태 상태가 다 멀쩡한지 확인하는 거야.
어, 상태가, 어, 어.
다리 다 달려 있는지?
어. 손가락 다 있는지 지금 보고 있어.
아, 건강해요. 건강해요.
머리 줄게.
어, 보내준단다, 이제.
오, 이제 검사 다 했어?
오,
검사 다 했어.
머리 줘.
어, 보내주세요.
좋은 곳으로 보내주세요.
머리?
어, 보내?
보내. 어디로 보내주실 거예요?
여기 줘.
여기로?
음.
여기.
저는 세 살 달팽이에요.
어, 세 살 달팽이다.
대답도.
이모 몇 살인지 안 물어봐?
이거 몇 살이야?
이모 세 살이에요.
아니, 이거 세대. 세대?
세 살? 일곱 살?
이거가
이부 일곱 살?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몇 살이야?
오, 이부 몇 살이야?
한 살.
한 살이야.
한 살? 이부 한 살.
이거 한 살.
이부 한 살.
이모 한 살이야?
고마워, 가윤이 누나.
독수리야?
여기.
갑자기 독수리가 됐어? 어, 머리곰.
오.
어, 어구.
어디가?
아, 독, 독수리야.
나도 모요.
라라 이모 몇 살이야? 가나 라라 이모 몇 살이야?
여기.
아, 독수리야, 이제?
안고 누워.
안고, 안고 누워.
안고 누워? 어, 독수리다. 독수리가 왔다.
이거.
응.
이거 이렇게 하라고?
어, 이거, 야, 아, 너무, 어, 이거 힘든데, 이거?
안고 누우라며, 가나.
어.
아, 안고 누워서?
이거는
일어나? 뭐야, 이거.
어, 이거 뭐 무슨 해병대.
아, 이거 하라고? 아니, 안고 누워, 뭐야.
아, 안고 누워. 아, 이거 했다가 이렇게 안고 누워.
아,
어, 어, 뭐,
안고 누워.
어, 안고 누웠어, 지금.
차례야 저거.
진짜.
아, 나!
아, 안고 누웠어, 이면.
안고 누웠어, 안고 누웠어.
어, 어. 하찌, 하찌는, 하찌는.
만족.
하지 왜 귀여워. 하지 이거 안고 놓을까? 안고, 안고, 안고.
여기.
어.
아, 요렇게 독수리, 독수리.
아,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됐어?
됐지?
어, 어.
음.
와, 직원들은 쉬게 해주고 사장님 혼자 일하시네.
아유, 어, 어, 어.
애니 주세요, 애니 주세요.
어.
어,
아, 그,
애니 주세요.
애니 주세요.
애니, 애니 줄까요?
애니? 애니 저 방에 있나?
아,
시트콤이에요?
어, 어.
시트콤? 어. 어, 시트콤?
와, 가윤이 일 열심히 한다.
하나, 하찌는 몇 살이야?
한 자.
한 살이 하찌도?
응.
가윤이는?
두 자.
어, 가윤이가 두 살이구나. 그래서 다 한 살이야?
두 살,
가인이는
어.
두 살, 두 살, 두
두 자.
두 살.
살, 두 살.
엄마는? 엄마 몇 살이야?
어머.
엄마 몇 살?
아, 못 자지.
너 몇 살이냐고?
어.
너 두 살.
아니야, 한 자리야.
한 살이 됐어?
아.
음.
어, 엄마는?
아빠는?
엄마.
아빠.
아빠 몇 살이야?
지금
어?
엄 베이브
엄마 베이비? 뭐, 뭐야?
이부 베프 이부 베프
어? 어?
백.
배, 배꼽?
응, 네.
어? 어?
아니야.
하나.
아, 애니 왔네, 애니.
어, 애니 왔다, 애니 왔다.
엄마는 방에 자.